15, 14, 14, 12, 12, 19, 8, 7, 6, 5, 4, 3, 2, 0, 땡. 안녕하세요. 쿠키는 모바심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야코는 리드매니아에서 무한계단하고 코업을 하기 때문에 한번 야코 캐릭터를 얻어서 한번 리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코 가자, 내 측끼리. 누유야야. 야코 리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측끼리. 이미 시작해봤네. <laughs> 과연 저의 시력은 얼마나 될 것인가? 누유야야, 누유야야. 아주 좋아. 아주 스무스해. 아주 스무스해. 300층. 600-4층 어떻게 갔냐? 이것을 모두 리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고 즐겁다면 좋아하고도 아이스까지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 부자가 되세요. 마음의 부자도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만 먹어도록 하겠습니다. 쿠모바.